안녕하세요. 달려라 반돌입니다. 오늘은 강진 엘리트 시합 17일전입니다. 남산으로 브레이브 팀원들과 인터벌 하러 왔어요. 지난 훈련에는 2회전 동안 1회전 380W, 2회전 310W 했고요. 오늘은 5회전 하는데 1회전 풀 가스, 2회전에서 5회전은 355W 목표입니다. 오늘 아침 체중은 67.2kg이고 라이덕 추자 FTP는 298W, 체력은 67입니다. 결과적으로 1회전은 416W, 2회전 354W, 3회전 349W, 4회전 348, 5회전은 퍼져서 327W 나왔습니다. 앞으로 강진 시합일까지 얼마나 폼이 오르는지, 이 정도 엘리트 시합에서 어떻게 타는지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재미나이 선생님은 오늘 잘했다고 저녁 맛있게 먹으라고 하네요. 좋았어.
Yeah. 반반돌이 달려라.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바람보다 빠르게 반반돌이. 모두 다 날 기억해. 반반돌이 달려. Yeah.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반은 근성 반은 깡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Yeah. 반반돌이 모두 다 날 기억해. 둘이 기억해. 반반돌이 반반돌이 눌러라. 반반돌이 반반돌이 눌러라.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모두 모두 흘러라. 야여야여야. Yeah yeah 야야야야야. 반반돌이 야여야여야. Yeah yeah 야야야야야. 반반돌이 반은 근성 반은 깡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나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Yeah. 반반돌이 반반돌이 눌러라. 반반돌이 반반돌이 모두 달려 달려라. 반은 근성 반은 깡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반은 근성 반은 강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Yeah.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Yeah. 반반돌이 반반돌이 야야야 반반돌이 눌러라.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내 반돌이 반반돌이 뭐가 내 뒤 모두 흘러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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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반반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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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라. 또리 반반돌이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반반돌이 흘러라. 북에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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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돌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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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반반돌이 모두 모두 흘러라. 반반돌이 반반돌이 반반반반돌이 반반돌이 흘러라. 반반돌이 반반돌이 누가 와도 상관없지. 내 뒤는 모두 모두 흘러라. 보다 보다 반반돌이 반반돌이 모두 반반돌이 눌러라.
출발선 위에 긴장감, 두 눈은 오직 앞만 봤지. 누구보다 앞서가고 싶었는데 세상은 내 속도를 몰라줘. 숨이 가쁘게 쫓아가다 문득 뒤처진 나를 봐. 그래, 오늘은 그런 날인가 봐. 그래도 난 멈추진 않아. 결승선은 그대로 거기 있어. 비록 1등은 아니어도 지금의 나도 나니까 천천히 묵묵히 달려가.
지나간 바람, 빠른 그림자, 잠시 부러운 마음도 들었어. 하지만 나는 알고 있어, 나만의 리듬이 있다는 걸. 속도가 전부는 아니니까 이 길도 언젠간 추억이 돼.